야, 궁평항 유원지 물이 빠져서 지금 갯벌이 다 드러났습니다. 와, 너무너무 멋집니다. 우리 하선이, 하윤이, 하라가 아주 신나게 지금 잡고 있습니다. 엄마랑. 꽃게, 망둥어 등등 다양한 생물종이 살고 있습니다. 갯벌이 살아있군요. 야, 어마어마합니다. 저쪽에 보이는 뚝방에는 지금 낚시를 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군요. 여기 갈매기는 새우깡을 먹느라고 아주 그냥 바쁩니다. 오늘 점심은 새우깡으로 결정했어. 아주 그냥 갈매기들이 아주 그냥 새우깡을 그리 좋아합니다. 농심새우깡. 아주 유명하죠. 세계적인 브랜드. 잘 잡고 있나요?
네. 방금 진짜 작은 아기개 잡았어요.
음, 방금. 음. 아, 아기개. 이야, 이제 막 태어났군요.
네. 네, 이번에 태어난 걸로.
이제 봄이라서 태어났군요, 이제.
네, 이번에, 이번에 어미에서 나온 것 같아요.
이야. 이야, 진짜 작은 거미 같네요.
네, 이거 풀어줘야 돼요.
음, 무럭무럭해서 손바닥만하게 크면 잡아야지. 역시 바다에 와서 신선한 바람을 쐬니 너무 좋군요. 바람은 역시 바닷바람. 아주 신선합니다. 미역 냄새도 나고요. 다시마 냄새도 나고. 음, 약간 꽃게향도 나나? 이야, 이 맑은 날에는 여기서 저기 궁평항 유원지에서 보이는 그 제부도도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야, 역시 농심새우깡. 갈매기들에게 위대한 역사를 쓴 농심새우깡. 갈매기들이 그럴 것 같아요. 도대체 어떤 회사가 이렇게 맛있는 과자를 만들었는가? 혁명이다, 혁명. 이야, 아주 그냥 맛있는 점심 식사를 하고 있습니다, 갈매기들이.
아, 우리 하라는 뽀로로 가방을 챙겨왔네요. 아, 뽀로로 가방에 꽃게를 집어넣었나요?
아니요.
아, 조개 껍질 담았나요?
이런 있어서 조금 더 쓰려고요.
음, 이 뽀로로 세계적인 브랜드죠. 음. 이야,
저희 아빠가
우리 아이한테는 샤넬 같은 가방입니다. 샤넬. 이야, 샤넬 부럽지 않은 뽀로로 가방. 이야, 역시 궁평항 유원지에서도 빛나군요. 어? 보고? 이야, 어젯밤에 어? 약간 냄새가 나는 거 보니까 며칠 됐군요. 빨리 버려주세요. 와, 그 복어는 어, 하선아, 하연아 만지면 안 될 것 같아. 썩었어, 썩었어. 와, 복어 썩은 냄새가 아주 그냥 홍어보다 독합니다. 홍어보다. 와, 지독하군요, 아주 그냥.
그런 것 같아요.
하선아, 너무 멀리 가지 마.
하라도 그만.
하선아,
하라야 그만.
하선아,
안 된다고 하라야.
안 돼, 안 돼.
거기서만 해, 하라.
너 멀리 가면 위험해.
진짜 멀리 가.
돌아와. 하선아, 돌아와. 소리를 질러도 돌아오지 않는 사춘기에 접어든 우리 하선이.
그냥 이건 땅인데 이것도 따였어요. 완전 따여 있는 거예요.
하라, 갯벌에 오니까 좋아요?
네.
자, 인터뷰 한번 합시다. 자, 얼마나 좋습니까? 따봉! <laughs> 따봉이면 다 끝나지요. 자, 빠빠이.
바이바이.